세계 각국이 인체의 자연적인 치유 능력을 높이는 데 효과적인 한의약에 주목하고 있다. 전 세계 한약 시장은 500억 달러를 넘어섰고 매년 20%의 성장세를 보이고 있다. 우리가 주먹구구식 한약산업에 매달리고 있는 동안 최첨단 기술과 과학으로 무장한 서양의 한약산업이 역수입되고 있다. 미국 주식시장인 나스닥의 인기 종목 가운데는 바이오텍이란 생명공학 주식이 있다. 그런데 이런 생명공학 산업의 한 부분을 한약을 현대화시켜 건강보조식품으로 판매하는 생약제제 회사들이 차지하고 있다. 미국 샌프란시스코에 본사를 둔 파마넥스사. 그동안 신약 개발에 주력했던 약학 박사들과 유명 대학 화학 교수, 의대 교수들이 함께 만든 이 회사의 설립 배경은 제약회사의 신약 개발 방법을 한약 개발에 도입한다는 것이다. 지난 97년 미국 시장에서 건강보조식품으로 첫 선을 보인 한약 제품은 인삼, 영지버섯, 녹차잎, 달맞이꽃, 붉은 쌀에서 뽑은 5가지 약초 추출물이었다. 모두 우리 전통 한약 처방에서도 중요하게 쓰이는 것들이다. 이 제품은 모두 판매 6개월 만에 2천여 종에 이르는 미국 건강보조식품 시장에서 판매 순위 탑10에 올랐다. 그러나 전 세계적으로 커지고 있는 전통 약물 시장에서 아직 할 일이 많다는 주장이다. 화학, 약학, 생리학, 영양학, 분자세포 생물학 등 약의 효능과 안전성을 증명하는 데 필요한 모든 전문가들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이다. 현대화된 한약 제품을 생산할 수 있는 배경이기도 하다. 이 회사는 약초를 생산 수집하고 상품화시키는 데까지의 전 과정에 6단계의 품질 공정이란 과학적 생산 체계를 적용한다.
양약보다 부작용이 적지만 양약 수준의 질 높은 한약을 만들고 있다.
And we do clinical trials, for example, to show that it is safe and effective for everybody. There's no guessing in Pharmanex products. We know that Pharmanex products work. And we have become, in the United States, one of the leading nutritional companies in the United States. In fact, one of our products called Cholestin is the #1 natural product recommended by American doctors.
제품 판매와 동시에 서울대 의과대학과 천연물연구소, 경희의료원 동서의학연구소 교수들로 과학자문위원회를 구성했다. 효능이 좋은 한국 약초를 서양인들의 기호에 맞춘 한약 제품으로 개발해 세계 시장에 판매하겠다는 것이다.
To help us to coordinate, to work with the universities, research institutions in Korea in selecting and develop, refining that into high potential.
미국과 중국은 한의학이 첨단 반도체 시장의 수백 배에 이르는 노다지 산업으로 성장할 것을 믿어 의심치 않는다. 세계 시장은 한의학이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자리 잡는데 좋은 조건으로 변하고 있다. 그러나 양의학과의 반목 속에서 헤어나지 못하는 우리 한의학은 모든 기회를 중국에게 넘겨주고 있다. 한의학의 산업적 육성, 21세기 선진국 진입을 위한 또 하나의 조건이 아닐까.
소식이 활성산소를 줄여 노화를 막는다는 사실이 과학적으로 검증되고 있다. 미국 국립영장류연구센터. 세계 최초로 영장류를 대상으로 한 소식 실험을 20년째 진행하고 있다.
Diseases of aging that we've observed in our monkeys are cancer, especially that of the
우리 원숭이들에게서 노화로 인한 질병 중 흔하게 발견된 것이 암입니다. 특히 소화기 계통암, 그 중에서도 대장암이 많습니다.
gastrointestinal system, intestinal cancer basically, and that's been reduced by about half in the restricted animals.
그런데 소식 원숭이들은 그 발병률이 반으로 줄었고 노화로 인한 심장기능 부진 역시 많이 줄었습니다.
Also, some age-associated changes in heart function also have been opposed.
이것으로 소식을 하는 원숭이들은 보통의 리서스 원숭이들에게 노화와 함께 찾아오는 질병들을 피하고 있음이 명백해졌습니다.
So it's very clear that our monkeys on caloric restriction are avoiding several of the diseases that occur normally with aging in rhesus monkeys.